네, 안녕하세요. 오늘 미래나노텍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미래나노텍 오늘 보합권으로 만 칠천구백칠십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이 전날 미국 주요 증시에서 이 테슬라를 비롯한 주요 전기차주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이 국내 이차전지 섹터도 상승이 좀 나와줬어요. 근데 이 미래나노텍은 그렇게 큰 움직임은 아니지만 이 섹터 자체가 움직여주는 모습은 좋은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섹터는 조정 이후에 좀 이렇게 바닥을 찍고 다시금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이 미래나노텍도 좀 지속적인 이십일선의 저항을 받다가 이렇게 좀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이 오일선과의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뒤에서는 이 미래나노텍 앞으로의 좀 상승이 더 나와줄 수가 있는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 또 상승이 나와준다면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이 나와줄지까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좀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 먼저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뉴욕 주요 삼 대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고용보고서 호조 여파로 이 고금리가 예상보다는 지속이 될 것이라는 우려 때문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 국내 증시 보시면 코스피는 소폭 상승한 모습, 코스닥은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들어와주면서 일 퍼센트 넘는 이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자, 올해 들어서 이 증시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천오백 선 돌파는 아직이지만 좋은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이 좀 이런 장, 이런 장에는 큰 수익은 어렵다 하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이 유엔젤 종목 보내드리면서 칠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구글이 챗지피티에 맞서 바드 에이아이를 출범한다라는 이 소식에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수급이 들어와 줬어요. 이 유엔젤은 보시면 사 퍼센트의 갭을 띄우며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시가를 보시게 되면 사천팔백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 사천팔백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입니다. 자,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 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한국정보통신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삼일날 코이즈, 또 이일날 브레인즈 컴퍼니, 일일날 비스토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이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해드릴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미래나노텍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뉴스를 좀 보여드릴게요. 탄산 리튬 가격 지난해 십일월까지 백십사 퍼센트 상승, 이천이십삼 년 상승세에 이어지나라는 이러한 뉴스인데요. 이 호주 언론에서는 전기차 수요와 함께 리튬 수요가 좀 급증할 것이다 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육백오십만 대의 차량이 도로를 누볐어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그 숫자는 천오십만 대까지 급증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서 전기차 배터리의 필수적인 이 리튬 수요가 리튬 공급보다 훨씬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이 전기차와 배터리 투자가 이 투자가 급증을 하면서 리튬 가격도 이렇게 좀 출렁이고 있습니다. 자, 이 리튬 가격이 출렁된다. 그럼 리튬 관련주도 같이 좀 움직여줄 수가 있어요.
작년에도 이 리튬 가격으로 인해서 이 금양이나 또 하이드로 리튬이나 또 등등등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잖아요. 자, 이렇게 좀 섹터에 호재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미래나노텍은 개별적인 이슈까지 있어요. 자, 이 포스코케미칼이 삼성 에스디아이에 사십 조 규모 양극재를 공급을 해요. 자, 근데 이 미래나노텍은 이 포스코케미칼의 양극재 첨가제, 이 첨가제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포스코케미칼의 공급 계약은 미래나노텍에도 좀 수혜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셔야겠죠. 자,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 일 차적으로 중요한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주며 오일선과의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좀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이십일선 좀 돌파를 해주고 오일선과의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하니까 상승이 나와주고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이십일선과 지지받는 이 구간에서 다시금 상승, 또 조정 나와도 이십일선에서 만난 지점에서 다시금 상승하는 이러한 모습. 자, 그렇지만 이십일선을 이탈을 한다. 그럼 반등이 나와줘도 저항맞고 하락을 해요. 또 반등 나와도 저항맞고 하락하는, 자, 이러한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좀 이 골든크로스 형성하는 이러한 그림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 그날의 이슈, 시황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 지속적으로 이 저항을 받던 이 자리, 이 자리를 돌파를 했죠. 자, 그러면 이 자리가 좀 지지 라인이 되면서 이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랬을 때 다시금 이 자리에서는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 자, 하지만 이런 자리를 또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또 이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줍니다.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자리에서 저항을 다시금 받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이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